자, 다음은 이제 매듭입니다. 매듭. 자, 매듭도 우리가 텐트를 설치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매듭에는 이제 연결 매듭이 있고 고리 매듭이 있습니다. 연결 매듭은 말 그대로 로프와 로프를 연결할 때 사용을 하고요. 고리 매듭은 일단 구멍을 내어주는 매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뒤에서 매듭을 뒤에서 설명을 하고 제가 또 짧은 한 15초에서 20초 정도 되는 영상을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조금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혹시나 여러분들 이걸 화면을 더 잘 보이기 위해서 제가 잠시 옆으로 빠져 있을 테니까 제가 없어졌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네. 자, 이제 팔자 연결 매듭인데요. 자, 로프와 로프를 연결할 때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매듭이 풀리지 않게 되고요. 그 힘을 받아 조여진 후에도 쉽게 풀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연결 매듭, 팔자 연결 매듭.
네, 팔자 연결 매듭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에 고리를 하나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음 로프를 다시 또 팔자로 해가지고 연결을 해줍니다. 네. 그리고 양쪽을 쭉 잡아당기면 굉장히 튼튼한, 네, 연결을 해주는 이게 팔자 연결 매듭이고요. 자, 이중 fisherman's 매듭이라고 하는데 이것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듭, 피셔맨 매듭.
네, 처음에 fisherman's 매듭을 하나 해주고, 그리고 반대쪽에도 fisherman's 매듭을 한번 쭉 해줍니다. 네, 그리고 쭉 당겨주면, 네, 팔자 매듭과 비슷한 모양이 나오죠. 네, 자, 다음은 팔자 고리 매듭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이런 차나 어디에 연결을 할 때 이런 팔자 고리 매듭을 이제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자 매듭.
네, 자, 이게 바로 팔자 고리 매듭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네, 자, 팔자 되감기 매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리를 하나 만들어주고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 자위를 그대로 넣어줍니다. 끝자를. 팔자가 됐죠? 팔자가 된 상태에서 이 끝자를 그대로 따라가주면 돼요. 팔자를. 고리를. 한번 따라갔죠? 상태에서 얘가 도니까 같이 얘도 돈다.
됐죠? 그 다음에 얘도 똑같이 따라가주면 됩니다. 그래서 슝.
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기본 팔자 매듭에서 두 번을 더 되감아서 매듭을 지어주는, 그래서 조금 더 로프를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킬 때는 팔자 되감기 매듭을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냥 옥 매듭이라고, 이거는 제일 기본적인 옥 매듭인데, 자, 이거는 제가 간단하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옥 매듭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매듭이에요. 이렇게 끝과 끝을 연결을 해서 매듭을 딱 지어줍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쭉 당겨주면, 네, 자, 이러한 형태가 나오죠. 네, 이런 것들이 이제 옥 매듭이라고. 자, 이거의 장점은 굉장히 간단하면서도 고정이 굉장히 잘 됩니다. 하지만 단점은 뭐예요? 여기서 내가 힘을 더 가하면 가할수록 이 매듭이 더 조여지죠. 그래서 이게 나중에 이제 풀 때 조금 번거롭거나 혹시나 우리 좀 힘이 좀 많이 없으신 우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풀 수가 없어요, 잘. 네, 그거의 단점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이제 까베스통 매듭이라고 하는 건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두 개에 대한 고리를 먼저 만들어 주고요. 자, 이걸 교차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교차를 해서 딱 고정을 시켜주면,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보울라인 매듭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이 짧은 쪽을 토끼라고 하고 줄이 긴 쪽을 나무라고 부르겠습니다. 토끼와 나무가 어느 부분인지 확실하게 아는 게 중요합니다. 줄의 짧은 쪽을 토끼라고 하고 줄의 긴 쪽을 나무라고 부르겠습니다. 줄을 잡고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고리를 만들면 토끼로 가는 쪽 줄이 고리 앞으로 나옵니다. 나무 쪽 줄이 밑에 있습니다. 토끼를 고리 아래에 넣어 통과시킵니다. 계속해서 토끼는 나무 아래를 돌아서 자기가 들어온 고리로 다시 들어갑니다. 나무와 토끼를 양쪽으로 당깁니다. 토끼 머리와 목을 같이 잡고 당깁니다.
bowline이 완성됩니다.
네, 자, 이 bowline 매듭 같은 경우는 자, 앞에 있는 글처럼 고리를 내어주는 매듭이고요. 그 다음에 매듭 중에는 좀 가장 잘 풀어지는 게 단점이고요. 하지만 매듭 후에는 이 조여들지 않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고 bowline 매듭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링 밴드 매듭입니다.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한쪽 끝에 저희 흔히 사용하는 옥매듭 있죠? 옥매듭을 만들어줍니다. 꼬이지 않게 만들어주세요. 자, 옥매듭이 완성이 되면 이제 이 매듭을 따라서 끈이 따라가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따라가서 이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안으로 들어갈게요. 한 정도 여유 있게. 그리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계속 위에 얹어서 따라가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들어갔나요? 길이도 적당히 나왔네요. 이 상태에서 이제 가지런히 꾹꾹 당겨주면서 꽉 조여주세요. 이렇게 양쪽을 번갈아 주면서 당겨주세요. 이렇게 하면 벌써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넓은 끈을
네, 그래서 이렇게 링 밴드 매듭이고요. 연결 매듭을 힘을 가하면 가할수록 조여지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다음에 prusik, 네, prusik 매듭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굉장히 간단하죠. 그래서 prusik 매듭 같은 경우에는 클라이밍 혹은 이런 산악 할 때 자주 많이 사용하는 이런 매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테이프 매듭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옥 매듭을, 기본 매듭을 먼저 해주시고요. 그래서 살짝 구멍이 보이는, 네, 그래서 그 안으로 다른 쪽 반대편을 통과를 시켜줍니다. 네. 그리고 여기서도 그냥 기본 옥 매듭을 길 따라서 쭉 해주시면, 네, 이렇게 해서 쭉 조여지는, 네, 그런 형태의 테이프 매직입니다. 자, 이 같은 경우에는 힘을 가하면 갈수록 조여지는 장점이 있고요. 하지만 이 시간이 지날수록 좀 쉽게 풀어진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자, 에반스 매듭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는 뭐 크기를 좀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 에반스 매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제가 앞에는 이제 캠핑 장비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듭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좀 쉽고 따라할 수 있게 영상을 준비하면서 천천히 여러분 돌려가면서, 네, 내가 놓쳤던 부분을 돌려가면서 조금 매듭을 조금 연습을 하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 이제 캠핑 장비, 그다음 매듭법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